아기 옷이 두껍다며 시어머니가 강제로 벗겨버리셨어요. 저는 생후 4개월 아기를 키우는 31살 며느리예요. 그날은 11월 초라 아침 기온이 좀 쌀쌀해서 아기에게 내복, 바디슈트, 니트 조끼까지 입혔어요. 소아과에서도 어른보다 한 겹 더 입히라고 했거든요. 시댁에 들렀는데 어머님이 아기를 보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머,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두껍게 입혔어? 애가 더워서 답답해하잖아.
아기는 잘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더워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밖이 좀 쌀쌀해서 감기 걸릴까봐 신경 써서 입혔어요.
감기? 애들은 원래 어른보다 체온이 높아서 덜 입어야 하는 거야.
그러시더니 갑자기 아기 니트 조끼를 벗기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아니야, 진짜 더워해. 봐라, 얼굴이 빨개졌잖아.
아기 얼굴은 원래 발그레한 편인데 더워서 빨갛다고 우기시는 거예요. 어머님, 정말 괜찮으니까 그냥 두세요.
괜찮긴 뭐가 괜찮아? 내가 애 둘 키워봤는데.
그러시면서 조끼를 벗기시고 바디슈트까지 벗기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아기가 갑자기 울기 시작했어요. 옷을 벗겨서 시원해진 게 아니라 갑작스러운 움직임에 놀란 것 같았어요. 보세요. 애가 울잖아요. 제발 그만하세요.
울어도 벗겨줘야 해. 더워서 우는 거야.
그 순간 저는 정말 참을 수가 없었어요. 어머님, 지금 당장 멈춰주세요. 어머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뭐라고? 할머니가 손주 돌보는데 뭔 소리야?
돌봐주시는 게 아니라 간섭하시는 거예요. 소아과에서는 어른보다 한 겹 더 입히라고 했어요. 추우면 체온이 떨어져서 면역력도 약해진다고 했고요. 그리고 매일 키우는 건 전데 아기가 더운지 추운지는 제가 더 잘 알지 않겠어요? 어머님이 버럭 화를 내시더라고요.
할머니가 손주 걱정해서 그러는데?
걱정되면 물어보고 하세요. 제 동의도 없이 멋대로 하시면 그건 걱정이 아니라 강요예요. 어머님 얼굴이 새파래지셨어요. 아이 엄마는 저예요. 어머님이 아니시라고요. 그제야 어머님이 말문이 막히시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어머님은 아기 관련해서 함부로 간섭 안 하세요. 뭔가 하시려고 할 때도
괜찮을까?
하고 눈치를 보시죠. 저도 이제 당당하게 아니에요. 지금은 안 돼요. 하고 말할 수 있게 되었어요. 생각해보니 할머니라고 해도 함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아이 일에서만큼은 엄마인 제가 우선이고 제 동의를 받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무조건 참고 양보하기보다는 필요할 때 확실하게 선을 그어야 하는 것 같아요. 특히 내 아이와 관련된 일에서는 더욱 그래야 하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실까요? 제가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